트로트 가수 영탁의 감동적인 이야기가 최근 많은 이들의 가슴을 울리고 있습니다. 영탁은 한 인터뷰에서 자신의 어린 시절과 가족에 대한 깊은 감정을 솔직하게 나누며 그가 겪었던 고통과 가족의 희생을 이야기했습니다. 그가 전한 이야기는 단순한 연예인의 일상 그 이상의 무게를 가지고 있었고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었습니다. 영탁은 어린 시절을 회상하며 그의 가족이 매우 가난했음을 밝혔습니다. 놀랍게도 그는 어린 시절 어머니와 함께 찍은 사진이 단 한 장도 없다고 말했습니다. 이 사실은 그가 겪었던 어려움과 그 당시 가족이 처한 재정적 어려움을 상징적으로 보여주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에게는 평범하게 여겨지는 사진 한 장조차도 영탁의 가족에게는 사치였던 것입니다. 그의 가족은 생계를 유지하기 위해 끊임없이 일해야 했습니다. 부모님은 아침부터 밤까지 쉼없이 일하며 더 나은 삶을 위해 고군분투했지만 그로 인해 영탁은 어린 시절을 외롭게 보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는 부모님의 부재를 자주 느꼈고 때로는 자신이 버림받았다고 생각했습니다. 어머니가 자신을 사랑하지 않는다는 오해와 상처는 그의 마음속에 깊이 자리 잡았고 이는 많은 아이들이 비슷한 상황에서 겪는 고통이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성인이 된 후 영탁은 그때 느꼈던 감정들이 오해였음을 깨달았습니다. 그는 어머니가 자신을 위해 얼마나 많은 희생을 했는지, 그 희생이 바로 무조건적인 사랑에서 비롯된 것임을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어머니는 가족을 위해 아침부터 밤까지 일해야 했고 그 시간 동안 영탁은 외로움을 느꼈지만 이제는 그 모든 것이 더 나은 미래를 위한 어머니의 사랑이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영탁의 이야기는 단순한 연예인의 고백이 아니라 가족과 사랑, 그리고 희생의 본질에 대해 깊이 생각하게 만드는 감동적인 교훈을 줍니다. 특히 현대 사회에서 우리는 종종 삶의 중요한 것들을 잊고 바쁘게 살아갑니다. 그러나 영탁의 이야기는 우리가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것들, 즉 가족의 사랑과 희생을 다시 한번 돌아보게 합니다. 이 인터뷰에서 영탁은 자신의 과거 이야기를 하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가 전한 감동적인 순간은 그의 삶의 진솔함과 깊이를 보여주었고 많은 이들이 그와 함께 공감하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가족의 의미와 그들이 우리에게 베푸는 사랑의 진정한 가치를 상기시켜주며 영탁의 진심 어린 고백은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과 위로를 주었습니다.